안녕하세요. 라벤더다육 놀이터입니다. 선인장 담시인데요. 담시꽃 보셔요. 담시꽃도 다양하네요. 색상도 여러가지이고 일반적인 모양이 대부분인데 지금 보시는 담시꽃은 한 조각 조각 겹쳐져 있어서 조각품인 것 같아요. 어쩜 이렇게 예쁜 입장일까요? 선인장 꽃들은 감탄 또 감탄입니다. 이웃 매니아 언니 거인데요. 바닥 구석진 곳에 있어서 꺼내봤어요. 홀로 피어 있더라고요. 선인장은 가시가 많아서 무섭기도 하는데 꽃이 정말 고혹적이고 아름다워서 그 꽃 보려고 키웁니다. 선인장 매니아 분들도 많이 있어요. 폭염과 열대야에 이열치열 우기지 마시고 쉬엄쉬엄 건강 조심하셔요.